안녕하세요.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아이허브에서 특별 할인 행사를 진행합니다. 구매 시 10% 할인을 해주는데요. 구매하시려는 상품을 장바구니에 담은 다음에 추천 코드 입력란에 MAYLOVE20을 입력하시면 10% 할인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 행사는 5월 가정의 달이 시작되는 5월 1일까지 진행되니까요. 할인 기간 놓치지 마시고 구매하시고요. 한국 시간으로는 5월 2일 오후 4시까지 진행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또한 상시 할인 코드인 ZUZ079를 입력하시면 추가로 5% 할인 혜택과 5% 추가 적립도 받으실 수 있으니 잊지 마시고요. 그럼 이번 주 아이허브 위클리 행사 상품을 소개해드릴게요. 먼저 스포츠 보충제 최고 20% 할인 행사를 진행하고 있네요. 각종 단백질 보충제 및 헬스시 에너지 보충제 등 다양한 상품이 있으니 참조하시고요. 두 번째로 체험 특가 상품으로 헬시, 비염 프로바이오틱 제품 젯, 유산균 제품을 50%까지 할인하네요. 와우! 변비가 있으시거나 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참조하시고요. 마지막으로 일부 코크텐 10 제품을 50%까지 특별 할인 행사도 하니까요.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에 참조하세요. 그럼 남은 4월도 잘 마무리하시고 건강한 5월을 아이허브와 함께하세요.